이게 살아있는 우럭을 이제 등따개를 할 건데요. 이게 파닥파닥 거리니까 여기 기절을 한번 시켜줘야 됩니다. 여기 머리 부분을 세게 쳐주시면 이렇게 기절을 합니다. 얘가 계속 죽어있는 상태에서요. 제가 이제 등따기 할 때는 여기 아가미 부분에 있는 여기 라인에 이제 먼저 피를 빼주는 겸 해가지고 이걸 먼저 끊어줍니다. 이렇게 끊어주고, 이제 요 대바나 이런 칼로는 좀 전문가적인 분들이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고, 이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 있는 가위, 가위 같은 걸로 그냥 끝부분만 이렇게 지느러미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있는 지느러미도 이제 깔끔하게 다 잘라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우럭도 비늘이 존재하는데요. 비늘은 쳐주셔도 되고, 뭐 등따개로 말리실 거면 안 쳐주셔도 되는데, 아니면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런 걸로 이렇게 긁어주셔도 되고요.
처음에 뭐, 목을 땄던 이유가 피가, 이렇게 손질하는 동안 피가 다 빠지도록 초보이신 분들은 목을 이렇게 빼는 게 더 편하시겠네요.
음. 네.
잡기도 편하고.
어차피 기절을 먼저 시키시고 피를 먼저 빼시면서 같이 하시는 게 좋고요. 어차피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등따기를 할 때 요게 이제 마지막에 내장을 꺼내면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그때도 좀 편할 수가 있으니까, 보통 이제 등따기라는 건 꼬리 쪽부터 이렇게 꼬리 쪽 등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칼집 한번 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손가락을 살짝 넣어서 벌리시면서 칼집을 길게 한번 더 내주세요.
아, 손으로 벌리면서.
네, 살짝 벌리시면서. 그래도 요 뼈 있는 뼈 라인까지 왔다 이렇게 하시면 요쯤에 보면 이제 빈 공간이 있어요. 빈 공간 쪽에 칼을 딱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아,
집어넣으시고 요 상태에서 이렇게
어, 한 번에 열려지네.
이렇게 따시면 되고요. 따시고 나서 요 라인 따라서 그냥 이렇게 하시면 요거 일단은 펼치기는 완성이 된 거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내장을 뺀다 싶으면 이제 저희는 여기 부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잘라 주시고 이렇게 한번 밀어 주시면 한번 밀어 주시고 나서 얘를 손을 잡고
어, 그게 어렵더라고. 아, 저렇게 하면은, 어,
이렇게
아,
하시면 내장이 이렇게 한 번에 나와요.
그 위를 딱 따니까 아가미 쪽 따니까 아가미 쉽게 벗겨지는구나.
아, 그리고 요 끝에 이제 요거 어, 이제 네.
아, 목을 따놓으니까 현저히 피가 저, 저, 현저히 줄어드네.
피도 원래는 목을 안 따면 여기 피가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피가 흥건한데,
이제 소금 치셔가지고 딱 이대로 펼쳐가지고 말리시면 됩니다. 네. 근데 아가미하고 내장을 빼면 손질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아가미를
아,
빼서 이렇게 하시면 이게, 이게 일반적으로는 손질 끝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아까는 요 등으로 땄지만 배로 한번 따는 걸 보여드릴게요. 배는 요 배 이제 갈라져 있는 끝 부분부터 칼을 넣으셔서 이렇게까지 한번 넣으시고 나서 여기 살짝 뼈, 뼈가 나올 때까지는 해주신 다음에 요, 요 라인, 요, 예, 갈비뼈라고 하죠.
음. 두꺼운 뼈. 음.
갈비뼈 요 끝에를 꾹 눌러주시면서 그대로 라인 따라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깔끔하게 벗겨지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으신 다음에 여기서 라인 따라서 이렇게 끝.
또 그 라인 따라서, 아, 편하기는 배 따는 게 더 편하긴 하네요.
편하시죠? 배 따는 게 이게 훨씬 빠르고 편하긴 하죠. 일반 초보자분들 하시기에도 요거는 등따기, 요거는 배따기. 큰 차이는 없죠.
아, 차이는 없는데 배 따기 한 게 더 깔끔해 보이긴 하네.
요게 더 깔끔하고 좀 편하긴 해요.
음.
이게. 예. 여기다가 이제 뭐 막대기나 이런 거를 나무젓가락 같은 거를 걸어서 말리기는 이게 편하죠.
나무젓가락 같은 거 꽂아놔서, 아,
얘는 이제 뭔가 걸만한 게 없으니까.
그래, 아, 그게 문제가 있구나.
네.
먼저 기절시키시고요. 여기서 아가미 라인 따라 여기를 아가미 라인을 이렇게 끊어주셔야 피가 흥건하게 나온대요. 지느러미를 다 잘라주시고, 네. 비닐은 요거는 나중에 병뚜껑으로 해갖고 이거 정말 편하게 쓰시더라고요. 아까 제가 보니까 요것도 제가 여쭤봐갖고 만드는 방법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이것도 아, 정말 잘 벗겨져요.
쭉, 네.
쭉 따라왔고, 네, 뼈가 어, 손을 자, 받쳐주니까 뼈가 다 보이네요.
손으로 살짝 들어주시면서
이렇게 뼈, 뼈 따라 라인 따라
뼈가 갈비뼈 쪽에 이제 약한 부분이 있으세요.
아, 여기 있네요.
네.
여기를 푹, 어, 푹 해서 여기를 같이 머리를 쪼개는 거 맞죠?
거기를 네.
이런 대로 이렇게 쫙 벌리면, 그러면은, 어,
네.
이렇게, 아, 쭉 밀으니까 딱 나가는구나.
쭉 잡고 그걸 잡아서
이렇게 혀인데 보면 이 부분이 딱 떼어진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당기면 되나요?
네.
음.
쭉 당기시면 내장이 이제 같이 딸려올 거예요.
당기면 내장이, 어, 내장이 물을 한 번에 쏟아지네.
네.
내장이랑 깔끔하게 현재, 네. 처음인데 깔끔하게 됐네요.
처음 치곤 잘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젓가락이나 이런 걸 여기, 여기다 꼽는 거죠. 이렇게 여기다 꽂아서 이렇게 벌어지게끔.
네네네.
음.
펴지게끔.
요게 지금 등따개를 한 거고요. 아가미 있는 쪽 끝에 라인 따라 쭉 잘라서 피를 먼저 빼주시고요. 그래야 그냥 이 피를 안 빼고 제가 예전에 한번 해보니까 피가 흥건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말릴 때도 피가 엄청 많았거든요.
네. 일단 일반적으로 배를 따시면 돼요.
배가 요거는 배따개입니다. 배따개. 갈라서 여기 끝부분, 아, 여기 끝부분.
네, 고기.
아, 이건 또 틀린 거구나. 제가 머리 할 때랑.
네네.
아까는 뭐 혀라는 부분을 잘랐는데 요거는 지금은 요 밑에, 요 혀발 밑에 여기를, 요 부분을 잘라주셔야 되네요. 그래서 배는,
그걸 잡고 당기시면 돼요. 우럭은 뭐 힘이 많이 안 들어가고요.
음, 그냥 바로 우르르, 내장이 우르르 쏟아지네. 그리고,
보통은 여기까지가 이제 일반적인 손질이라고 하는 거고요.
아, 일반적인 손질.
네, 요대로 그냥 통매운탕이나 이런 데 끓이시면 되고.
아, 횟집에서 먹는 통매운탕들이 이런 몇 가지가 여기서
네네네. 여기까지가 이제 드셔가지고 일반적으로 이제 오롯이 하듯이, 그러니까 회, 회를 뜨듯이, 네.
이렇게 여기 잘라놓나 이렇게?
네, 약간 뼈가 보일 때까지만 일단은 하시면 되고요. 가운데 통뼈가 이렇게 보이시고요.
네, 통뼈 여기 보이네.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벌리시면 뼈가 다 보여요. 뼈를 이렇게 벌려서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갈비대 끝부분.
갈비, 이, 이 척추 같은 갈비대 요거 여기 끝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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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부분에서부터 라인을 따라서 뚝 누르시고 자르면서 내려가시면 돼요.
음. 어. 아, 여기 이 라인 따라서 보니까 여기 뼈가 이렇게 있어갖고 이렇게, 아, 쉽구나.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라인에서
네네.
음, 이렇게 걸리면 등따개가 됐네요.
너무 힘을 많이 주나.
어, 처음인지라. 아, 이렇게 하면 편하게는 요건 말릴 때 좀 애매하게 됐네. 이렇게 벌어져서 배따개는 제가 요게, 예, 너무 힘주는 바람에 찢어서 그런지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말리기 편하게는 등따개가 아무래도 조금 더 말리기가 편하게 됐긴 되겠네요.
그렇죠. 뭔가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너무 벌어져 갖고 이게 꼽을 수가 없어요. 등따개, 배따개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기 많이 잡았을 때.